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3의 개막이 이제 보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주엑스포 조직위원회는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대표 공연인 플라잉 연습이 한창입니다. 신라 화랑과 도깨비를 주제로 한 넌버벌 퍼포먼스로 두 차례나 해외 수출길에 오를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개막식을 제외한 전 기간 매일 1시간씩 세계인들의 눈과 귀를 매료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스탄불 엑스포에 공연을 가서 플라잉에 한국에도 이런 공연이 있구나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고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이 열광할 수 있는 공연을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잉! 화이팅!
무더위 속에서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의 국민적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가두 홍보전과 한·터 전통체험 행사 등도 전국에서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스탄불 현지에서도 엑스포 개막 준비로 분주합니다. 주제관인 한국문화관 건립이 80% 이상, 행사장 무대 설치가 끝이 나고 홍보판과 현수막 등 길거리 홍보, 자원봉사자와 도우미 교육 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서울 구경하고 싶어요.
특히 이번 주 20여 개 터키 현지 언론을 상대로 한 기자회견이 열리고 다음 주 개막식과 시군 공연팀 등이 터키에 도착하면 이제 최종 리허설만이 남게 됩니다.
공연 장소에 대한 어떤 공연 스테이지를 마련하는 작업들이 대략 80 내지 90% 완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국무회의에서 이스탄